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공복이란 낱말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공복이라 하면 예를 들어서 밥을 먹지 않아서 배가 비어있는 상태다. 그렇죠? 그때를 공복이라고도 합니다만 그러한 공복이 아니라 정치는 국민의 공복이다, 이런 얘기 할 수가 있죠. 그리고 투철한 공복이시, 이때 이제 이 공복이 무슨 말이냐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복자에 대해서 좀 한번 살펴보고, 복자가 나오면 역사와 관련된 문제입니다만 사복시라는 것이 있습니다. 사복시. 사복시와 관련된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공복은 공변될 공이다. 공적인 것이다. 사적인 것이 아니고 공적인 것이다. 그리고 복은 종을 뜻한다. 그러면 공복은 공적인 종이다. 지금 얘기로 하면 공무원이다. 그렇죠? 공직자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공변되다는 것은 사적인 것이 아니다. 사사사를 여덟 팔이 위에서 나누는다는 뜻이에요. 사적인 것을 나누어서 공적인 것을 한다. 여덟 팔은 단독으로 쓰이면 여덟이란 뜻이지만 다른 글자와 합칠 때는 나눈다라는, 좌우로 나눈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렇죠? 종복은 사람인의 이 번거로울 복이다. 이 글자가 조금 독특합니다. 그렇죠? 이 번거로울 복이라는 것은 글자를 잘 따져보면 위에는 이제 풀이 무성할 착이다. 풀이 이렇게 많이 피어있다. 그리고 아래에 이제 큰 대자가 있다. 큰 대자는 손이 두 개 있는 것을 얘기합니다. 사실은 막 그렇게 해서 글자가 이런 글자로 이루어져 있다. 자, 그래서 공복은 공적인 보, 그렇죠? 네. 국어사전을 보니 국가나 사회의 심부름꾼이라는 뜻으로 공무원을 달리 이르는 말이다. 그리고 또 다른 사전에는 공무원을 공공사회의 심부름꾼이라는 뜻으로 이르는 말이 공복이다. 정치인은 무엇보다도 국민의 공복이라는 사명감이 있어야 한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요즘 말로는 공무원이다, 공직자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이 복자가 들어간 말 중에 노복이다. 이것은 이제 남자 종을 얘기한다. 여기 늙은 노자가 쓴 노복은 늙은 남자 종을 얘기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비복이다 하면 비는 이제 여자 종이다. 여자 종과 남자 종을 비복이란다. 막 이런 말은 요즘은 막 잘 쓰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렇지만 아직도 쓰는 건 충복이다. 아주 충성스러운 아주 종이다. 그렇죠? 막 그렇게 해서 충복이다, 이런 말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복야란 말이 있는데 이것도 지금은 쓰지 않는데 옛날에 아주 상당히 높은 벼슬을 얘기할 때 벼슬의 하나다, 복야다. 이 야자는 쏠사예요. 사격한다. 그렇죠? 사격한다 할 때 사자인데 이거 벼슬 이름을 얘기할 때는 야로 읽는다. 그래서 복야다. 좌복야가 있고 우복야가 있고 고려시대, 조선시대에 상당히 높은 벼슬의 하나다.
그리고 이제 사복시라는 것이 있다. 네, 이 절사자는 절을 뜻할 때는 사로 읽지만은 관청을 뜻할 때는 시로 읽는다. 그렇죠? 사는 이제 맡아본다는 얘기예요. 이 사복시라는 것은 고려나 조선시대에 궁중의 가마나 말에 관한 일을 맡아보던 관할을 사복시라 했다. 이때 이제 복이 들어간다. 사복마라고 하면 사복시에서 관리하던 말을 얘기한다. 이렇게 되겠죠. 자, 오늘 이제 사복시 이야기라 해서 제가 사복시와 관련된 몇 가지 흥미로운 이야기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복이마라는 말하자면 벼슬이 있다. 조선시대에 사복시에 속하여 임금의 말에 관한 일을 맡아보던 정육품 잡직을 이제 사복이마, 이마는 이제 말을 관리한다 이런 뜻이 되겠죠. 줄여서 그냥 이마라고도 합니다. 자, 서울 광화문 광장에서 경복궁에서 이렇게 말하자면 광화문 광장을 내려다보면서 좌측에 보면 미 대사관이 있는데 그 뒤쪽에 지금 이제 종로구청을 새로 짓는 공사를 하고 있는 종로구청 쪽에 보면 이마빌딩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보신 분이 또 많이 계시리라 생각이 되는데 이 이마빌딩이라는 것이 이제 이렇게 생긴 빌딩이에요. 이마라고 위에 적혀 있죠. 이로울 이자 말마자다. 앞에 사복 이마라고 할 때는 다스릴 이였는데 여기에는 이제 이마 빌딩이라는 것을 만들었다. 왜 이 빌딩이 이마가 되느냐 하는 것도 좀 궁금하리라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마 빌딩이라는 게 여기 이제 광화문 광장이에요. 여기가 광화문이다. 그렇죠? 세종문화회관이 있고 미대사관이 있다. 그리고 교보 빌딩이 있다. 그리고 5호선 광화문역이 이제 이렇게 통과하죠. 네, 여기에 보면 이마 빌딩이 앞에 말씀드린 이마 빌딩이 여기에 있다. 근데 조선 초기에는 이 지역이 지금 막 종로구청이 있습니다만 이 지역이 삼봉 정도전의 집터였다 이렇게 됩니다. 자, 삼봉이 결국 왕자의 난으로 인해서 이방원에게 인해서 이제 말하자면 죽게 됩니다. 죽게 돼서 이 정도전의 집터가 상당히 컸다. 그리고 아주 요지다. 그렇죠? 경복궁의 바로 가장 근처에 있다. 그래서 삼봉이 중요한 사람이었으므로 자기 집터를 이렇게 했다. 근데 삼봉 정도전이 이제 죽고 나서 이 지역을 어떻게 했느냐 하면 사복시로 만들었다. 이렇게 되겠어요. 사복시, 네, 이 지역을 사복시로도 만들고 정도전에 마국간이 있던 곳이 사복시가 되고, 그리고 또 정도전에 말하자면 서당이, 글방이 있던 그곳이 중학, 그렇죠? 중학이라는 학교가 만들어지고 그렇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것이 이제 조선 말까지 계속 사복시 터가 되었다. 이렇게 되겠어요.
여기에 사복시가 있는 것은 이제 궁과 가깝고, 그리고 저 삼청동에서 내려오는 물길이 있습니다. 물길이 이렇게 해서 청계천으로 들어가는 물길, 삼청동천이라고 해서 물길이 있다. 그러면 말을 관리하기 위해서는 물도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것이 이제 사복시 터로 쭉 있었다. 근데 조선이 이제 망하고 일제시대가 들어오면서 이 사복시 터에 일제 기마대가 있었다. 사복시, 그렇죠. 말을 관리하던 것이다. 그래서 기마대가 있었다. 해방되고 나서는 우리 서울시 경찰국에 옛 경찰 기마대가 있었던 것이다. 지금은 이제 원래 서울시에 기마대가 다 없어졌다고 합니다. 폐지가 됐다고 합니다. 전국에 다 폐지가 되고 제주도에는 자치 기마대 하나만 남기고 전국에 기마대가 다 없어졌는데, 이것이 뚝섬 쪽으로 옮겨가기 전까지는 여기에 경찰 기마대가 있었다. 그래서 말과 관련된 것이 아주 조선 초기부터 최근까지 사실 있었던 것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이제 말이 있으면, 사복시가 있으면 말이 궁궐 앞이라든지 이 종로가 있습니다. 그렇죠? 종로 쪽으로 많이 지나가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에 이제 피맛길이 있습니다. 그렇죠? 교보빌딩 옆에 피맛길 또는 피맛골, 길이 이제 피맛길이다. 그것이 피맛골인데 지금 뭐 개발로 인해가 옛 모양은 상당히 많이 없어졌습니다만은 이것이 있었다. 여기에 피맛골이 있는 것은 결국은 말이 이렇게 있는 곳이 사복시가 있으므로 말이 많이 왔다 갔다 했으리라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그래서 피맛골이 있었다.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피맛골을 얘기를 하면 막 이쪽에 광화문 쪽에를 얘기를 많이 하는데, 사실은 피맛골이 좀 긴 길이었다. 여기 잘 보일지 모르겠습니다만 여기가 이제 광화문 광장이고 교보 빌딩이고, 그렇죠? 여기 이쪽이 이제 피맛골이 지금 많이 재개발되었는데, 이렇게 길 따라가 옛날에는 피맛골이 있었다. 돈화문로, 지금 창덕궁으로 들어가는 쪽, 그리고 이쪽 건너편에도 피맛길이 있었다. 보신각 쪽에서 오면서, 그렇죠? 네, 이렇게 피맛골이 있어서 결국은 사복시가 여기에 있었다. 이렇게 되죠. 네. 근데 피맛골은 이제 말을 피한다는 얘기예요. 근데 사실은 거들이란 말이 있습니다. 거들, 막 한자말로 거달이라고도 하고, 또 견마배다. 말을 끄는 사람들을 견마배라고 한다. 이것은 조선시대 사복시에 속해서 말을 돌보고 관리하는 일을 맡아 하던 종을 거들이라 하는데, 자, 이 사람들이 이제 높은 사람, 왕이나 또는 높은 사람을 말로 모실 때는 권마성이라는 소리를 지릅니다. 권마성이라는 것은 말이나 가마가 지나갈 때 위세를 더하기 위하여 그 앞에서 하졸들이 목청을 길게 빼어 부르는 소리다.
사극 같은 거 보면 나오죠. 쉬 물러거라, 대감마마 생차시다, 이런 얘기 하는 것이죠. 그것이 이제 곤마성인데, 곤마성을 이렇게 말하자면 얘기하는 사람들이 거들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임금이 나들이 할 때는 이 사복시의 하인들이 이 곤마성을 소리를 내고, 그 이외에는 이제 역졸들이 불렀다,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 거들들은 상당히 위세가 대단했다는 것이에요. 위세가 대단해서 아주 사람들을 많이 괴롭혔다. 그래서 피맛길이라는 것은 말을 피한다기보다 어떻게 보면 거들을 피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빨리 피하지 않으면 막 험하게 다루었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 거들들은 행동도 아주 큽니다. 그래서 거들먹거리다라는 말이 이 거들에서 나왔다. 네. 그리고 거들에게 한 번씩 당하면 그 사람은 거들난다는 것이죠. 지금은 뭐 있는 재산이나 이런 것이 다 이렇게 많이 들어먹는 것을 거들난다 이런데, 이 거들먹거리다, 그리고 거들난다라는 것이 이 사복시의 거들과 관련된 나온 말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복이 이제 종복이라 했습니다. 그래서 대체적으로 보면 남자 종을 얘기한다, 또는 마부다, 그 말을 모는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자기를 얘기할 때도 쓴다. 자기의 겸칭이다, 이렇게 우리 한자 사전에 나와 있습니다. 물론 이게 이제 일본의 경우에도, 중국도 마찬가지겠습니다만, 일본의 경우에는 이 글자를 써서 나라는 얘기를 합니다. 남자의 자칭, 남자가 여자가 쓰는 것이 아니라 남자가 자기를 얘기할 때 복을 복부라고 읽는다. 이 발음 그대로 읽겠죠. 복부라고 읽어서 굉장히 많이 쓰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 글자가 자기를 자칭하는 말로 일본에서는 많이 쓰인다. 우리는 지금 거의 쓰이지 않는다. 물론 이 글자를 놓고 남자의 자칭이란 이외에도 하인이다, 종이다, 신분이 낮은 하급 관리다, 이렇게 의미로도 쓰이는데, 그때는 발음이 좀 다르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것은 일본말을 배울 때는 상당히 많이 쓰는 말이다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 번거를 복이라는 게 업이라는 말과 상당히 글자와 상당히 비슷하죠. 예, 상당히 비슷한데 업일 경우에는 이렇게 내려오는 획이 있다. 근데 업으로 쓸 경우에는 주로 우리가 업자는 상당히 많이 쓰는데, 비슷한 글자로는 위에 매산을 얹으면 높고 험할 업이다. 그리고 수건건을 하면 두건 업이다. 그리고 우부방을 붙이면 땅 이름 업이다. 이런 글자들이 있는데, 이런 글자는 지금은 거의 쓰이지 않는다. 우리 생활에는 그렇죠. 업이라는 글자가 쓰인다. 그렇지만 번거를 복은 다른 몇 가지 글자들을 만든다. 예, 오늘 나온 사람인을 붙이면 종복이다. 그렇죠. 충복이다 할 때.
손을 뜻하는 제방을 붙이면 친다는 뜻이에요. 칠박이다. 그래서 박살낸다, 쳐 죽인다 하는 이제 그런 의미다. 그리고 임금왕, 그렇죠. 구슬 옥변입니다. 이것을 넣으면 이제 옥도를 얘기한다. 가공하지 않은 옥, 그것을 박이라고 합니다. 박옥이라면 말하자면 산에서 캐내서 아직 가공하지 않은 옥을 박옥이라고 한다. 나무목을 붙이면 통나무를 얘기한다. 통나무 박이다. 뭔가 질박하다. 질박하다 하는 것은 아주 수수하고 순수한 것, 그렇죠. 그런 것을 질박하다고 한다. 이때 질박을 쓰는데 이것은 우리가 박성으로 쓰는 박, 순박할 박자, 이것과 같은 뜻이다. 같은 뜻으로 질박의 박은 통나무 박을 써도 되고 순박할 박을 써도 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오늘 공복이라는 글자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공복. 일본에서도 우리와 똑같이 쓴다. 중국의 간체사는 복자가, 종복자가 이러한 사람 인변의 전복자다. 그렇죠. 발음만 가지고 왔다. 근데 이 글자는 사실은 우리나라에서는 엎드리냐는 뜻의 엎드릴 부 이렇게 되겠습니다. 오늘 공복, 그렇죠. 어떤 지금의 공무원 같은 것을 얘기하는 공적인 종이다 이런 의미고, 충복이다 하는 것은 우리가 한번 가끔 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사복시와 관련된 이야기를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